고등학교 때와 서울예대 재학 시절 댄스 그룹에서 활동했으며 이후 그룹 울랄라 세션을 결성하였다. 울랄라 세션은 이천십일 년 엠넷의 슈퍼스타 케이 쓰리에서 뛰어난 실력으로 우승을 차지해 화제가 되었는데, 특히 임윤택은 당시 위암 투병 중인 사실이 알려지며 많은 이들의 심금을 울렸다. 투병 중에도 전국 투어 공연과 새 앨범을 기획할 만큼 음악에 대한 열정을 보여주었지만 이천십삼 년 건강이 급속히 악화되어 입원 치료를 받았으나 향년 삼십삼 세로 세상을 뜨게 된다. 천구백팔십팔 년 잡지 모델을 시작으로 혼성그룹 쿨의 창단 멤버로 활동하며 연예계 생활을 시작하게 된다. 방송에서 특유의 밝은 에너지로 대중들에게 많은 호감을 얻었던 그녀는 재미난 말투와 오버액션을 보여 여러 영화에서도 감초 역할로 등장하였다. 실제 성격은 내성적이고 마음이 여려 주변인들로부터 천사 같은 성품을 가진 사람이라 평가받았는데 이천십삼 년 위암 말기 판정을 받고 몇 달 뒤 향년 사십 세로 안타깝게 사망하였다. 대학 일 학년 때인 천구백구십이 년 미스 충남진에 당선된 뒤 구십칠 년 드라마 내 아내 천사로 배우의 길을 시작했다. 국화꽃 향기 싱글즈 청연 등 다수의 작품에 출연하며 영화계의 간판 여배우로 성장하였는데, 특히 영화 국화꽃 향기에서 위암 말기에 걸린 희재 역을 맡아 열연하기도 하였다. 이천팔 년 위암 판정을 받은 뒤 활동을 전면 중단한 채 미국에서 항암 치료에 전념했으나 이천구 년 귀국한 뒤 병세가 악화되면서 향년 삼십칠 세의 나이로 세상을 뜨게 된다. 서울예대 연극과 출신인 그는 연극과 드라마, 영화를 오가며 활약한 대표적인 감초 연기자이다. 투깝스 엽기적인 그녀 등에서 감칠맛 나는 연기를 보여준 그는 천구백구십육 년 영화 학생부 군신이로 대종상 남우조연상을 수상하기도 하였는데, 영화 목포는 항구다 촬영 도중 위암에 걸린 사실을 알고 투병 생활을 해오다 치료 시작 일 년도 되지 않은 이천사 년 향년 오십이 세의 나이로 사망하게 된다.